명제입니다.
로페즈가 좋으면 패틴이랑 헥터 다 팔고 로페즈 씁니다.
양팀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오늘 경기 중요한 매치업인 만큼 상당히 치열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근데 로페즈가 별로다 그러면 그냥 헥터 버리고 그냥 패틴 쓰겠습니다.
헤드라인 송호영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송호인입니다.
녹화 시작. 또페즈 그가 돌아 옵니다. <laughs> 야, 야, 야. 비켜, 너, 쌍. 너, 너, 야, 너는 정말 문제 많다. 너는 정말. 야, 너는 정말 꿈에도 나타나지 말았지. <laughs> 아, 헥터 인기 많네. 즐거웠다. 너 팔십일억 주고 샀는데 사실 그렇게 큰 손해를 본 것 같진 않아. 자, 스탯 한번 로페즈 그가 돌아왔습니다. 장비 채워주고요. 자, 이거 밀리터리였지? 아, 얘 한, 한국 군인이 아닌데 왜 밀리터리지? 잠깐만, 이 스탯 한번 찍어보고 스탯 마음에 안 들면 장비 강화 한번 다시 하자. 아, 근데 여기가 다 이인 게 너무 불편하네. 자, 스탯, 스킬. 영길이 스타일 스킬 찍기. 아, 아씨, 골든글러브. 오케이. 골든글러브 주포지션 제구 변화. 자, 장비 채웠고, 레벨은 이십 레벨 딱 주고. 자, 로페즈. 돌아온 로페즈. 제구, 변화, 구위, 구속. 백삼십일, 백이십팔, 백이십구, 백이십삼 시작이고, 장비는 일단 착용된 상태. 스킬은 제구 변화. 그 다음에 코치랑 유니폼 십사, 칠, 십칠, 십칠, 십팔 더하면 백사십구, 십일 더하면 백삼십구, 십칠 더하면 백사십육, 십칠 더하면 백사십. 장비 강화 잠깐만요 여러분. 장갑마 좀 사오겠습니다. 그래도 이왕 바꿨으면 진짜 미친듯이 좋게 씁시다. 일단 구속에 들어가 있는 것부터 한번 살살 천천히, 무리하지 말고. 그렇지, 변화삼 받았으면 개이득이고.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변화삼 좋았고. 이렇게 정신만 나오면 똥줄 타지. 가 좋고. 오케이, 좋고. 아, 구속 좀 나와라, 구속.
변화 삼? 아, 잠깐만, 이거 스탯 한번 보고 가야겠다. 백삼십일, 백삼십팔, 백이십구, 백십팔이면 여긴 똑같이 백사십구일 거고 십일이면 백사십구네. 아, 이거 너무 많이 들어가네. 백사십육이고 백삼십오네. 아, 이거 구속이 무조건 나와야 되는데? 아, 변화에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이거? 잠깐만, 열다섯 개 중에 구속 삼 나오겠지? 안 나오겠습니까? 그렇지, 오케이. 자, 이러면 하나만 더 빼볼까? 그럼 여기 일만 추가하면 되는데, 아, 이거 너무 스탯 너무 안 나오는데? 잠깐만. 아, 이거 변화를 너무 받고 갔네. 변화 하나만 빼면 딱이다, 이거. 변화 두 개 빼야겠는데? 하... 변화. 구속으로. 저기요. 이제 몇 개 없습니다. 구속으로. 아니요, 아니요. 자, 하나, 하나만, 하나만 더 사올게요. <laughs> 아, 이거 자꾸 이사만루에 돈 쓰면 안 되는데. 씨. 이거 다시 보기인가? 똑같은 말이 재생되네. <laughs> 회복, 야, 너, 씨. 그렇지! 아, 돈 쓰니까 한 방에 해주네, 또. 여기 하나 더. 아, 씨, 이짜리라도 써야 되냐, 이거? 아. 이거 이짜리라도 써야 백삼십구에, 아, 백사십구에. 십일이면 백사십삼, 십칠이면 백사십육, 십칠이면 백사십일. 아, 뭐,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면 됐어. 이게 흑컨이면 마이너스 오, 백사십사, 백삼십팔, 백사십일, 백삼십육이면 얘는 초록컨에 구속 백오십 맞춰주자. 제구는 일단 만지지 말고. 자, 일단 일, 십이, 구, 구. 일단 이렇게 찍어보자. 십이, 구, 구가 나오나? 아홉 개. 십이, 구, 구가 안 나올 텐데? 아, 씨. 자, 여기가 그러면, 어, 이거 구구구삼 각인데? 구, 구. 파란 컨이면 백사십일. 그리고 여기가 파란 컨이면 백사십칠이잖아. 어? 구구삼. 오랜만이야. <laughs> 오랜만이네. 이러면 파란 컨 백오십, 파란 컨 백오십, 흑컨 백오십, 초록컨 백오십. 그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로페즈 출정식. 오늘의 사다리 게임은 로페즈 출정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